안녕하세요. 저희 금비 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건강하고 예쁘고 특이한 아이들만 보여드리는 저희 금비선인장 많이 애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쁘고 특이하고 건강한 아이들 몇 아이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 건강한 아이만 보여드리고요. 건강한 아이들만 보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첫 아이에서부터 소개를 시켜 보겠습니다. 오베사입니다. 오베사가 실생으로 자란 아이라 굉장히 건강하고 또랑또랑합니다. 자, 이 아이 무늬 좀 보십시오. 오베사에서 이런 무늬 아주 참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 아이죠. 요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몸통 색깔이 완전하게 구분이 되면서 더 멋있는 색을 발현해 줍니다. 오베사, 이런 아이들 굉장히 특이한 아이들이죠. 오베사 중에서도 무늬가 아주 또랑하고 선명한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 오베사 가격대별로 여러 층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 사만 원짜리 아이를 첫 아이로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무늬가 선명하죠. 자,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여기서 조금만 더 컸다 하면은 가치가 많이 올라갑니다. 자, 색상이 완전하게 차이가 나죠? 무늬가. 자, 이렇게 특이한 아이들입니다. 오베사에서 이만 원 아이 보내, 보여드려요. 이만 원 요 아이들도 다 실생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모든 아이들이 다 오베사가 실생인데요. 그 아이가 가격대가 조금 차이가 있어서 가격대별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
야무지죠? 엄청 야무집니다. 이만 원 보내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똑같은 오배사인데요. 조금 사이즈가 좀 적어서 만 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만 원 보내드리는 오배사 굉장히 또랑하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오배사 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 자, 이런 아이들입니다. 오배사였습니다. 탱고라는 아이예요. 탱고라는 아이인데요. 꽃이 짤짤하게 피죠. 아주 야무져요. 만 오천 원씩 보냅니다. 실생으로 자란 아이인데요. 단도 좀 있고 아주 모양 좋습니다. 탱고 만 오천 원 보냅니다. 그 옆에 아레나체입니다. 아레나체 꽃이 주황색으로 예쁘게 펴요. 아레나체 만 팔천 원 보내드리는데요. 깔끔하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아주 원구가 아주 예뻐요. 모양 자체가. 여기에서 뺑뺑 돌아가며 꽃이 펴줄 겁니다. 아레나체 만 팔천 원 보냅니다. 롱기마마입니다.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아이 재밌게 생긴 아이. 밑둥이 엄청 굵어요. 나이백이라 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데요. 특이한 아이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데려다 키우세요. 당연히 꽃도 피지만 이 아이 자체로도 아주 특이하고 멋이 있어서 또 나름대로 재미있습니다. 롱기마마 만 오천 원 보내요. 녹영이에요. 녹영. 이 아이는 어, 거실에서도 잘 되고 베란다에서도 잘 되고 아무데나 놔도 잘 되는 아이들인데요. 지금 이렇게 꽃 피려고 다 꽃몽오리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꽃이 잘잘하게 약간 어, 아이보리색, 요런 아이보리색으로 꽃이 펴주는데요. 키우시기 엄청 편하죠. 이 아이는 번식도 잘 되고 이렇게 자라면서 방울방울방울방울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성격도 있어요. 가격은 착하게 가죠. 팔천 원에 갑니다. 한가득이에요. 포트에 한가득씩 아주 옴짝옴짝 식구가 엄청이 많은데요. 번식이 잘 되니까 키우기 엄청 편해요. 물만 가끔 주시면 되죠. 녹영 이 아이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 모두 이렇게 꽃필 준비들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꽃이 귀엽게 펴줍니다. 녹영입니다. 팔천 원 갑니다.
모두 포트 안에서 우거져 있네요. 꽃이 엄청나게 피어줄 겁니다. 자, 꽃대들이 말도 못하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귀여운 아이네요. 자, 노경이었습니다. 팔천 원에 갑니다. 금성이라는 아이예요. 금성. 이 아이 포트에서 이렇게 어미가 자구를 이렇게 지금 달고 있어요. 다들 어미를 이렇게 사이드로 자구들을 달고 있는데요. 금성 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예쁜 아이입니다. 요대로 굳혀가면서 키우시면 아주 예뻐요. 지금보다 훨씬 더 예쁘게 자라죠? 금성 만 오천 원입니다. 그 옆에 있는 자천지 똥망똥망 하고 귀여운 아이 만 원 보내드립니다. 자천지 예뻐. 꽃도 당연히 펴주죠. 내년 봄서부터는 꽃이 펴줄 나이가 되었습니다. 만 원 보냅니다. 원숭이 꼴이에요. 꽃이 줄기를 따라서 화사하게 펴주죠. 무더기로 펴줍니다. 꽃이 필 때는 원숭이 꼬리 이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건강한 아이들인데요. 다 꽃 피는 아이들은 이미 됐고요. 이제 자구 달을 거예요. 자구 달면서 이 식구를 늘려가겠죠. 자, 원숭이 꼬리 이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 아프리카 식물 보여드릴까요? 아프리카 식물이 참 특이하고 신기한 게 많습니다. 우리가 처음 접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렇죠? 국내에 아직 많이 보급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좀 어, 신기하고 아주 특이한 아이들이 많아요. 조금 단점이라면 가격이 어, 그렇게 착한 가격은 아니죠. 그런데 이 아이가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일 년, 이 년 자라는 아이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나이 많이 먹는 아이들이에요. 키는 빨리 안 자라니까 요렇게 아주 분재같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귀여운 고목에 이렇게 이파리가 나온 것 같은 모습이죠. 빨리 키가 자라면 재미가 없어요. 집에서 보통 요즘에는 아파트에서 생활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키가 안 자라면서 예쁘고 특이한 것들을 많이 찾으십니다. 자, 지금 그런 아이들이 아프리카 식물에 많이 좀 있어요. 자, 제가 요즘에 아프리카 식물들을 여러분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굉장히 신기한 아이들이 많아요.
자, 이 아이는 오소나 할리라는 아이예요. 할리. 아마 오소나 할리는 처음 접하실 겁니다. 오소나 계통이 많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이 할리라는 아이는 처음 접하실 겁니다. 이 아이 밑둥 좀 보세요. 이렇게 밑둥이 오래 나이 먹은 아이예요. 그렇게 위에 이렇게 예쁘게 싹이 나와가지고 잎이 아주 예쁘게 있어요. 꽃도 예쁘게 펴주죠. 오소나 할리 이런 아이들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 아주 희귀한 아이들이 있죠. 자, 오소나 할리 밑둥을 한번 보세요. 엄청납니다. 나이 엄청 먹었어요. 자, 이런 아이들 칠만 원 보냅니다. 오소나 할리였습니다. 이 귀여운 아이 좀 보시어요. 자, 이 아이 구근의 밑둥 좀 한번 보십시오. 밑둥. 아, 괴근이죠. 구근이 아니고 괴근. 자, 밑둥 좀 보십시오. 굉장히 희한하게 생겼죠. 나이 많이 먹었습니다. 이 아이도 키 안 자라요. 자기 몸체 밑둥은 굵게 점점 굵게 해지지만 위로 키는 잘 안 자라요. 자, 이 아이 잎 좀 보십시오. 아주 특이합니다. 잎 뒷면에 이렇게 보송보송 또 솜이 있어요. 자, 요런 아이들. 이 아이 지금 꽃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잎이 참 예쁩니다. 밑둥은 밑둥대로 참 특이하고. 요 아이요, 페라고니움의 아사리폴리아, 아사리폴리아. 참 귀여우면서 세월 많이 먹은 아이예요. 페라고니움 아사리폴리아 칠만 원 보냅니다. 다 동형종 아이예요. 그래서 겨울에 활동하죠. 지금 저 날이 추워져서 지금서부터 활동하는 거예요. 여름에는 잎도 없어지고 죽은 척하고 있었어요, 이 아이들이. 자, 여름에는 잠자고 겨울에 활동하는 아이들. 페라고니움, 페라고니움 아사리폴리아 칠만 원 보냅니다. 나이 엄청 많아요. 잎이 아주 특이합니다. 요런 아이들 아사리폴리아 칠만 원 갑니다. 자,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한 바퀴 얘는 돌려봤어요.
뒷면이고요. 자, 요쪽이 앞면이네요. 자, 여기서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아이들 꽃도 참 귀엽게 펴줘요. 자, 요 꽃대 보세요. 자, 아사리폴리아 칠만 원입니다. 요 아이 몸통 좀 보십시오. 아주 멋집니다. 제가 먼저도 이런 아이 보여드린 적 있어요. 장군이 철갑을 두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아이라고 설명했었어요. 철갑판입니다. 실생으로 자란 아이고요. 아주 건강하고 사이즈 아주 딱 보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철갑판 사만 팔천 원 보냅니다. 아주 잘생겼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예요. 이 화분에 지금 깊이 들어있어요. 이 아이가 속으로 깊이 들어가 있네요. 자, 제대로 심으면 조금 이 식물이 화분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자, 그래서 사이즈가 조금 축소돼서 보이죠? 그렇지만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자, 철갑판 사만 팔천 원 보냅니다. 사만 팔천 원 보내는 아이 철갑판입니다. 화려한 색상을 뽐내는 아이, 또 성격 착해서 무탈하게 잘 자라주는 아이 짐노캘리쿰 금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항상 요 색깔로 있어줘요. 자구는 많이 달아줍니다. 지금도 자구가 많이 달려 있어요. 이 화분이 지금 비좁죠? 자, 이런 아이들 짐노캘리쿰 금 이만 오천 원 보냅니다. 예쁘고 화려하고 키우기 좋은 아이예요. 가격 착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특이하고 귀여운 아이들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프리카 식물도 굉장히 특이한 아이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키우고 키우고 싶으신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문자 주문, 전화 주문 해주시면 여러분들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아이들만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